아까 전판에 제가 <laughs> 보라준으로 이제 점추 완전 던져버렸기 때문에 이번 판에 다시 할게요. 자, 동맹은 오백삼십일 레벨 자가라. 자, 저는 다시 점추 보라준을 도전을 하되, 만약에 상대방이 또 저그다. 저그면은 암기를 하고, 만약에 저그가 아니다, 테란이나 토스다, 그러면은 점추를 할게요. 그렇죠. 상대가 저그라면 암흑집정관 소수 섞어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예, 특히나 상대방이 링링 같은 거 나올 때 암흑집정관 뽑아가지고,
Good luck. Have fun. Not enough minerals.
아씨 또 저그야? 아, 나 <laughs> 이게 게임이야? 상대방이 링링이 오잖아요.
빨리 맞춰보겠군요, 사령관님.
<laughs> 그러면은 암흑집정관을 뽑아서 링링이 달려오는 그 한가운데에, 한가운데에 혼돈을 걸면은 <laughs> 어, 정말 어마어마한 맹독충 대박을 내릴 수 있어요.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폴라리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대들 양팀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마침 상대방 저그 나왔으니까 제가 그거나 보여드릴게요. 점추 또 가면 안 될 것 같아. 으흐, 피드백님 고삼 때 방송한다고 뭐라 하셨던 사람 있지 않나요? 이게 네라짐이었나 그랬던데. 아, 그거, 그건 제가 방송으로 얘기가 나왔던 건 아니고, 아닌가? 모르겠다. 어쨌든 좀 이상, 이상하신 분이었어요.
We require more minerals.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보라준은 안전한 닥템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돌광집을 할까 차라리? 아, 근데 돌광집 했다가 상대방 만약에 바드라 나오면은 그거대로 좀 기분이 나빠요. 첫 번째 공세까지 일단 암흑성소 올려놓고 첫 번째 공세까지는 봅시다. 어차피 첫 번째 공세는 이걸로 막을 거니까. 이번 주 돌연변이는 네, 깼습니다. 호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래, 날 팔로우했군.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케이제이 하하호님 팔로우 감사해요.
You're out of supply. Make more pylons.
하하하. 그리고 점추는, 아, 네, 점추 솔직히 말해서 협동전 점추는 잘 모르겠어요. ladder 점추는 사기거든요. 진짜 말도 안 되는데. <laughs> 협, 이제 그 점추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제 체력이 빠진 추적자들을 백점멸을 하면서 이제 살리고 상대방의, 상대방의, 상대방이랑 이제 교전을 하면서 되게 그 아, 이걸 뭐라, 뭐라, 뭐라 하더라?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아, 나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 되게, 아, 불, 되게 불공평한 소모전을 강요를 해요. 너는 병력이 죽고 나는 병력이 안 죽고, 그거의 차이, 그거인데, 어허... 그거의 차이인데, 협동전에서는 제가 점수로 아무리 이득을 본다 한들, 와, 이 저글링 춤추는 것 때문에 나 연결체 못 지었으면 순간 화낼 뻔했어. 화냈을지도 몰라요. <laughs> 뭐냐? 와봐라. 아, 또 저글링이야. 답은 암흑 집정관이다.
놀랍기도 하지.
와, 역시 협 고인물의 맹독충. 자, 그 다음에 요거랑 협동전은 이제 저 공세 병력들이 전부 다 트리거로 나오는 데다가 제가 아무리 교전을 잘해가지고 점수로 이득을 거둬도 상대방이 손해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좀 하기 힘들어요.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자, 저기를 공격하자고 이거 사인을 보냅니다. 왜냐면 나 시간 갓정 어, 킹 간 갓지가 있기 때문에. 자, 그렇죠. 아주 그냥 쑥쑥 밀어버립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림자 돌진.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관문 세 개 추가. 아니, <laughs> 킹 갓 협 고인물 후님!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반가워요. 협동전은 뭐랄까 어떤 사령관이든 결국 병력을 밀어넣어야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렇죠. 소모전. 그래서 제가 피닉스가 그 피닉스가 옛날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피닉스가 되게 구릴 때도 얘기를 했지만 협동전에서 소모전이라는 컨셉은 되게 안 맞아요.
전사들이여, 준비해라. 곧 움직여야 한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몬은 소모전이 전혀 의미가 없거든요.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Your upgrade's done.
내가 병력이 죽으면 나는 손해인데 아몬은 손해가 아니에요. 아몬은 트리거로 공세가 어? 그냥 쑥쑥 나오거든요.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Like lots more. All over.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아, 수정탑 언제 완성되냐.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대신 아몬은 인공지능이니까 공평한 겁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우린 볼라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닌가요? 아유, 확실히 뭐 그런 것도 있네요. 그리고 이제 협동전 사령관들은 또 협동전 사령관들의 나름대로 그런 게 또 있잖아요. 이제 영웅 유닛을 사용할 수 있다던가 어, 그런 여러가지 메리트가 있으니까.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너희 둘이 좀 싸워라. 혼돈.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Research finished.
그리고 저그 유닛은 굳이 뭐
시간을 멈추게.
뺏을 만한 게 있나? 없, 뭐 그닥 뭐 뺏을 만한 게 없기 때문에
Upgrade complete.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냥 요거는 업그레이드를 안 할게요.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지속시간이 몇 초지? 십 초 동안 서로를 공격하게 합니다. 그러면 언제쯤 이거를 미리 걸어놔야. 아, 너희들이 좀 싸우고 있어라.
Upgrade.
아잉? 아, 식충. 잠깐만. 아, 식충. 아, 아, 잠깐만. 정신제열 해야 될 게 생각났어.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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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거, 씨. 와, 진짜 식충.
Where?
아니, 아바투르 식충은 너프를 하면서 왜 아몬 식충은 너프를 안 하죠?
Not enough Vespene gas. Price control is only five years.
아, 너무 어이가 없다. 아, 대체 왜 자꾸 아몬만 편애해주는 거야? 왜 뭐. 아, 맞네. 살무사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사-, 그 할만한 게 좀 있네요. 아, 무리군주 뺏어도 되겠다. 근데 아직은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저거는 일단 다 잡고.
Our allies are in combat. Bigger, faster.
Not enough Vespene gas.
It's best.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자, 혼돈 걸어주고요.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아, 보라준은 감시군주가 필요해요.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 감시군주는 무료로 observing을 해줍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너도 일로와 임마. 어디를 지나갈라고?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울트라는 광란이 있어가지고 아마 못 뺏을 거예요.
Upgrade complete.
확실하지는 않은데 한번 해볼까?
They're going
적이
뭐 손해볼
after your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것도 없는데 한번 해보죠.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You're out of supply. Make more pylons.
동맹에 합류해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감시군주 잘 따라오고 있냐? 와, 이거 감시군주 이제 보니까 그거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속업 안 된 거네? 아, 세상에 이렇게 답답할 수가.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야, 나도 진균 좀 써보자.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어, 잠깐만, 감시군, 아, 감염충, 감염충. 혼돈, 혼돈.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 잠깐만요. 가시지옥. 가시지옥이 너무 사기야.
예상한 결과다.
Not enough Vespene gas.
어, 감시군주 아직 살아있고. 좋아요. 오케이.
Your pylons under
우리 군주 아까 뺐지 않았었나? 죽었나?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Pylon under attack. You're under attack. Siege up. Upgrade complete.
Our allies are in combat.
얘는 그러고 보니 시즈, 어, 잠깐만, 변신수가 있어! 어, 잠깐만. 아니, 시즈 모드가 없는 대신에 변신수가 있어요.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어, 대체 뭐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Hold my finger, Artosis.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이거 생각해보니까 맵에 버그 있는 거 아직 안 고쳤나요? 맵에 버그 있거든요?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변신도 마나 없어서 못 쓰는 거 아니냐고요? 마나 채우면, 아, 마나통이 아예 없네? 뭐, 뭐지? 울트라, 아, 울트라한테 안 되네요. 광란 상대 유닛 상대로는 할 수가 없대요. 안 되네. 아, 세상에.
Insufficient Vespene gas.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일단 클리어를 했습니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변, 번식자, 아, 말고 변신수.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시야가 좁으시네. 협린이 인정합니다. 협 조상님이 할 법한 생각한 생각이에요. 아, 여러분, 자가라 타락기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한 기 정도 데리고 다니는 건 되게 좋습니다. 타락 디버프용으로. 음.